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근거로 우리의 기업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의 땅 시리즈 쉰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은 어제 말씀과 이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이 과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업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도 기업이라는 말을 쓰고 있지만 이 당시에 이 성경에서 쓰는 기업이라는 말은 조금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기업이라는 말의 히브리어 뜻은 나할라라는 뜻입니다. 이 뜻의 이 말의 뜻은 분깃하다, 상속하다, 소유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땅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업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주신 모든 축복과 은혜와 약속을 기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그리스어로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어로는 클레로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추첨하다, 뽑히다, 몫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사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우리를 택하여서 불러 모으셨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교회 가운데 모여서 그 교회를 이루고 살아간다. 이런 것들이 이제 기업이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이제 성경에 나오는 기업은 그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신 단순히 살 곳, 단순히 땅이 아니라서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모든 축복과 은혜와 약속을 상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을 근거로 한다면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분명한 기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기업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 시간, 능력, 환경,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주신 그 모든 은혜들, 그 모든 약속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업을 가지고 무엇을 해요? 기업은 이윤을 창출하지요. 그래서 기업을 가지고 무엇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업을 통해서 어, 내, 이 기업을 받았을 때 내가 나를 위해서 살아간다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뒤처지게 되겠죠. 그렇다면은 내 삶의 목적과 이유가 나에게 집중되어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내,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나에게 주신 기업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항상 이 주어진 이 기업에 맞춰서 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마귀가 우리에게 늘 공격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능력에 대해서 의심하게 만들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다 빼앗아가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잊어먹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미래에 대한 불안감, 불안감도 생기게 하고 또 타인에 대한 관계를 깨트리기도 하고 수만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기업을 잘 지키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기업을 잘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창조 목적이 무엇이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유가 무엇이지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업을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어쩌면 일생일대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기업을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과 그 은혜와 그 축복도 지키게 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을 이루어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업을 지킬 수가 있을까요? 역대상 이십팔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아멘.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이 될 수 있는 방법, 우리에게 있는 이 기업을 영원한 기업이 될 수 있게 하는 방법, 망하지 않고 너무 무너지지 않고 빼앗기지 않고 영원히 내 것이 될 수 있게 하는 그 방법이 뭐라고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 때 우리는 기업을 잃어버리지 않고 영원한 기업으로 만들어 둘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이유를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게 그, 그렇게 해야 착하게 사니까, 어떤 사람들은 또 그렇게 해야 믿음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라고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두루뭉술한 그런 대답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씀을 지켜야 되는 이유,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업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지켜야 된다. 반대로 말하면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그 기업을 이미 다 빼앗겨 버렸다. 기업이 빼앗기니까 어떻게 돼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사는 거예요. 돈에 전전긍긍하고 세상에 전전긍긍하고 자리에 전전긍긍하고 관계에 전전긍긍하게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왜 지켜야 되는지 우리가 분명히 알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여호수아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모세가 각 지파에게 분배한 기업의 경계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어떻게 말씀을 나누, 어, 보여주셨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뜬구름 같이 보여주지 않습니다. 명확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명확하게 알지 못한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깊이 집중 있게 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해야 되는 일, 우리가 지켜야 되는 기업, 우리가 지켜야 되는 그 약속들을 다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는 하나님이 나의 기업을 경계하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 레위 지파에게 땅에게 레위 지파에는 땅에 기업을 주진 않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시겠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만을 집중하는 지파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예배를, 모든 예배를 다 관장하는 그런 지파가 되었어요. 그 지파는 땅도 없었고 다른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직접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 말씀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나의 기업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다 주신 기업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 약속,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내가 지킬 수 있는 방법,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함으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기업을 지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성경 통독 큐티를 하지요. 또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듣지요. 또 성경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잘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의 기업이 지켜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평생토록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축복과 약속을 누리면서 사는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